향, 향로로 받치고 있다. 향로에도 다 보면 다시 보세요. 연꽃입니다. 위에 뚜껑도 연판이고 밑에 향로도 연판이고 다 양각으로. 연은 뭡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처님한테 올리는 꽃은 다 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연으로 되어 있는데 저 뒤쪽에 있는 향로는 북쪽 황하강 부근에서 상주요라고 북쪽 기물입니다. 중국의 황하유역의 북쪽 앞에 있는 잔잔대는 뭡니까? 홍주요라 해서 남쪽의 장강 부근에 있는 요장입니다. 그 이 기물이 향로와 잔잔대가 있으면서 북쪽 황하 문명, 남쪽 장강 문명이 어우러진 건데 다 같이 당나라 시대 때 기물입니다. 아름답죠?
음.
음.
이 특히 이제 그 용의 그 몸에 있는 문양, 그죠?
예.
저거는 지금 이렇게 다 파서 문양을 만든 거죠.
그렇죠. 예.
음. 모양을 가지고서는.
부처님이나 황실에 올리는 기물에는 음각이 없습니다.
음.
다 양각입니다.
아하.
저를, 응? 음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다 양각이고 밑에도 보면 다 꽃이 무늬가 저렇게 들어있죠.
음.
그죠? 아름답죠. 저기 꽃, 향로로서는 저것이 공양구로서 표, 표기가 나오고 그 마음을 닦는 공양구라 해서 저 향로가 나오고, 이거는 잔잔대는 또 잔의 대표성이 있어가지고 냈다.
글쎄요. 음.
그래서 제일 앞에다가 쫙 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잔들은 뭡니까? 다 보면
천목.
금은 천목이죠. 천목은 대체로 다 검은색들입니다. 물론 장류, 브라운 톤으로 가는 거, 또 백색도 있어요. 있지만 대체로 검은색입니다. 저거는 우리가 천목이라는 게 천목산에서 이름을 따온 거거든요. 항주에서 북쪽으로 한 시간 정도 가면 경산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거기서 옛날에 남송시대 때 허당선사라는 분이 주석을 했으니까 유명한 선사한테는 공부하러 오는 학생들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매년 그 당시에는 한 삼천 명 가까이 선생들이 있었는데 매년 한 번씩 차회를 하면은 저 찻잔 가지고 차를 단 말이에요. 그럼 뭡니까? 경산사는 동천목산, 서천목산 중에서 동천목산에 있는 절입니다. 그래서 일본 가마쿠라 학생들, 우리 고려 학생들이 와서 공부를 하고 이 차연에 참석을 하고 난 뒤에 그 당시에만 해도 일본 학생들은 선불, 선화, 선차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저 나라에 가서 보급을 했단 말이야. 그럼 자기네들이 유학 마치고 저 나라에 가고, 야, 우리도 저걸 좀 보급을 해야 되겠다 해서 잔을 사가 가는데, 어, 이게 처음 보면 이게 어디서 난 차, 어디서 난 차입니까? 천목산에 있는 경산사에서 가져왔으니까 천목이다. 일본말로 덴모쿠. 응? 천목이다. 이라니까 그 이름이 천목이 돼버렸어. 근데 사실은 이게 천목산에서 만든 건 아니고, 만든 거는 복건성, 숙일진, 대로후문 이런 데서 만드는 거예요. 숙일진은 멀어요. 복건성은 많이 멉니다. 강서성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를 마시는 거는 다 천목에서 천목잔에서 해야 되는 거로만 유전돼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 이후로 일본에서는 뭡니까? 팔백 년 동안 고스란히 남송이 천백이십칠 년에서 천이백칠십구 년까지 근 백삼십 년간 있었던 나라인데, 그 당시에 이제 말차하고 차하는 잔들을 다 저걸 썼으니까 저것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 가면 지금 정가당 문고에서 일본 국보 요변 천목, 일본에 다섯 개의 천목이 국보로 지정되어 있다.
지금 그러면 여기 천목이라는 용어가 중국에서도 일반적으로 통용이 되는 용어인가요?
음.
아니면 일본 때문에 천목이라는 용어를 쓰는 걸까요?
중국에서는 천목이란 말 안 씁니다.
그렇죠? 예.
음. 다 일본 말입니다. 덴모쿠. 일본에서 그렇게 써가 온 거지. 중국에서는 천목이란 말 안 씁니다. 요거는 대체로 보면은 사이즈가 구연부, 입의 크기가 대체로 어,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사이.
네.
정가당 문고에 있는 일본 국보도 십이 점 칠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사이즈가.
요
요것도, 요것도 사이즈가 대체로 한 십이 센티미터.
음, 십이 센티미터.
음.
요 자고문 설명 좀 해주시죠.
자고반문이라 해가지고, 자고반이라, 자고반이라는 거는 뭐냐?
예.
자고새의 깃털 문양이다, 그 말입니다. 자고새는 종달새입니다.
음.
우리나라로 치면 종달새입니다. 종달새 깃털 문양처럼 생겼다 해서 저기 자고반 문이거든. 근데 같은 예, 이게 요변 자완이라도 화목 자완이 있어요. 요 오른쪽에는 화목입니다. 오른쪽 문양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어,
벼 눈처럼 생긴 거예요. 살눈이죠.
쌀.
고, 어, 살눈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저게. 저거 자연스럽게 요변이 저렇게 일어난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저런 자기는 굽을 때 제일 먼저 일차적으로 대나무 잿물 유약으로서 한번 소성을 합니다. 그 다음 구울 때 검은 유약을 바릅니다. 그러면 그 검은 유약, 대나무, 대나무 잿물 유약은 브라운 톤이 나오고 브라운색이에요. 자시 보세요.
음, 음,
그 안에.
브라운색이에요.
브라운.
네네네네.
그것이 밖으로 배어져 나와가지고 저런 문양이 나온 거예요. 아주 자연스러워. 저거는 불과 바람에 좋아지 사람이 저렇게 만들라고 해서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니까 희귀하고 값도 비싸고 귀한 거잖아요. 음. 편이죠. 그릇 깨진 것들 갖다 놨잖아요. 이거는 옛날 도자기를 구웠던 가마터에 가서 퇴적층에서 이렇게 깨지고 망가진 걸 다 긁어내 가지고 우리가 오리지널 자료를 보는 거예요. 눈으로 보면은 작업부만 저 중간에 있죠. 작업한문 아시겠죠?
네, 네. 네.
저거 근요천목입니다. 근요는 구십 퍼센트가 자완입니다. 다른 기물을 안 만들었어요. 네, 구십 퍼센트가 자완인데 거기서 또 구십 퍼센트가 흑유입니다. 거기서 대체로 한 칠, 팔, 십 퍼센트 정도는 장유, 브라운 색깔이고 아주 일 퍼센트 정도 되는 아주 흰색이 좀 있어요. 그래서 천목이 흑유 천목, 장유 천목, 백천목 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백천목은 참으로 희귀한 겁니다. 강서성 우리가 항주에서 한 두 시간 가면은 경덕진입니다. 서북쪽으로. 또 두 시간 내려가면 홍주요 요장이 있습니다. 또 두 시간 내려가면 길안시 길주요 요장이 감강변 청원산 개강역 밑에 있어요. 그것이 뒤에 있는 것이 다 자주요라고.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근요천목 중에서도 굿만 나놨잖아요. 공어. 이거는 왕실이나 귀족들한테 갖다 바친 잔을 구운 거예요. 중간에는 흰 거 저거 태화문이 있죠. 철채 태화문이 저것이 북방 황하강변의 자주요 요장에서 구운 자주요 천목. 기란시, 현재의 기란시입니다. 옛날에 영화진 감강이라는 강변에 어, 요장이 팽가요, 오가요, 동창요 이런 요장들이 한 이십 자가 지금도 있어요. 거기 있는
저 오른쪽 뒤에 있는 거는 문양에 대한 설명을 안 하죠.
아 저거는 포도문이잖아요. 포도문이죠. 그 다음에 옆에 거는 뭡니까? 봉황문이죠.
음.
앞에 그 봉황문이죠. 요거 위에 있는 거 저거 뭡니까?
봉황매화, 네.
저거는 목엽문입니다.
목엽, 똥잎,
나무 이파리 문양. 그 다음에 뭡니까? 이거는 봉황하고 매화하고, 봉황이 매화를 희롱하는 문양입니다.
봉황과 매화, 음,
그렇잖아요. 이거는 단화문이랍니다. 꽃 무더기가 한꺼번에 몰려 있는 거는 단화문입니다. 요거는 길경문 문양입니다. 길경은 뭡니까? 길경.
도라지,
네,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도라지 꽃 문양.
도라지꽃,
이거는 기러문입니다. 좋은 글을 써가 넣어놓은 거예요. 그런 것들을 각양각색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청자는 뭡니까? 태토에 철분이 많습니다. 태토가 대체로 검습니다. 근데 이게 완전 백색 카오링에다가 청유를 얹었으니까 영청입니다. 이 뚜껑 보세요. 아름답죠? 물 주둥이 쪽은 억수로 예리하고 이렇게 잘 따듬어지가 있지. 자루는 다 잡을 수도 있고 거기에 다 이렇게 꼭지가 달려 있어요. 왜냐면 뚜껑하고 실로까지 묶어가지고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래 해놨죠. 그래서 자주요는 우리가 길주요라든지 근요천목에는 글씨가 잘 없습니다. 대체로 그냥 문양인데 자주요는 글도 많이 씁니다. 저런 풍화설을 바람풍자, 꽃화자, 눈슬자, 다룰자. 저거는 뭐 대체로 저 남방지역의 딸이 같은 데 가면은 뒤에 푸른 창산이 있고 앞쪽에 을하의 호수가 있고 달이 떴을 때 그 풍치를 갖다가 읊어놓는 그런 사자성어입니다. 풍화설을이라고 저런 글도 있고 이렇게 꽃화자를 넣어놓은 것도 있고, 그죠? 꽃화자 글이 정말 잘 썼죠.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송나라 때 글씨 쓰는 선비들의 글을 지금 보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뭐 아시죠? 북송은 구백육십 년부터 천백이십육 년까지. 그죠? 그래서 송나라는 북송도 황제가 아홉 분입니다. 남송도 황제가 아홉 분입니다. 북송도 백삼십 년, 남송도 한 백삼십 년. 조금 귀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명 이후로 오면은 다 뚜껑을 기본적으로 다 둡니다. 그렇게 온 거고. 요 옆에 거는 뭐예요? 저기 실지 저렇게 봐서 그런지 실물을 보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저기 저 완의 뒤편에는 다 양각의 연판문이 있습니다. 용천청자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 여러분들 자사호 이야기 많이 듣죠. 자사호. 그 자사 맑은 물을 올리는 병을 정병이라 하거든요. 정병. 이 다 정병이잖아요. 정병 종류입니다. 초기 정병은요, 브라운 색깔 저겁니다. 저게 군지라 하거든. 그거는 인도 말로서 군디카. 어? 인도말 군디카를 갖다가 음력을 중국말로 하려니 군디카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군지요, 군지. 그러니까 우리 군인이라 할 때 군사 군자에다가 칭인다는 가질 지자. 저런 물병들은 뭐냐면 저 인도가 열대지방이잖아요. 덥잖아요. 그러니까 스님들이 항상 물을, 물병을 차고 다녔다고. 그러면 수시로 마시고 이러다 보니까 부처님한테 올리고 자기네들도 들고 다니고 이게 마, 스님들의 휴대품이야. 그거를 자기가 좋은 그 그릇에다 물을 떠서 부처님한테 공양하고 올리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군지인데 당나라에 오면은 이제 불교는 중국에서는 한 일 세기 때 되면 중국의 불교가 본격적으로 서서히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당나라 때 오면은 정병이 저렇게 생긴 거예요. 요거는 송나라 때 겁니다. 이거. 정병도 색깔이 백색이 있고 흑색이 있고 저런 브라운색이 있고, 저 이제 브라운색 저걸 갖다 우리가 된장, 간장 할 때 장 있잖아요. 그래서 장류라 합니다. 장류. 장류 색깔인데 정병의 위에 꼭지를 보세요. 닭머리 같죠? 저걸 봉의 머리라 해가지고 봉수병이라고도 하거든. 봉의 머리냐. 그 물은 저 위로 붓지만 나중에 부을 때는 뭡니까? 저 주자 끝으로 절로 이제 물 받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초기 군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병이 얼마나 발전했어요. 아름답죠, 저거는. 저거 바닥에는 벼슬 관자, 관자, 글자가 새겨져 있어요. 관지가. 관자가 새겨져 있는 거는 관에서 만드는 관지라는 거, 저 관요라 그런 거 알잖아요. 당 때부터 관자가 있었다니까. 사실은 제일 오래된 것이죠. 복판의 저겁니다. 저거는 보세요. 박산형이긴 하지만 한편으로 연봉이잖아요. 연꽃 몽우리 같아 보이죠. 음. 저거는 도기도 아니고 토기도 아니에요. 석기입니다. 예, 불화변에 돌석을 해놓은 석기입니다. 아주 제, 토기보다도 더 단, 단단하고 딱딱한 그런 옛날에 흙을 가지고 조성을 해가지고 저 안에다가 향을 피우면 저 구멍으로 연기 올라옵니다.
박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박산이 현재 중국의 지명으로 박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 지명이 우선 먼저일까요? 아니면 어, 이 향로가 먼저일까요?
지명이 먼저죠. 음. 박산은 산동성 태산 가기 전에 또 공자의 사당에 있는 곡부 이전에 치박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박이라는 데. 치박이라는 데가 그 일대의 박산이라는 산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설적으로는 그 동쪽에 있는 바다에 있는 섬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은 박산이라는 게 봉래산이거든. 그래서 옛날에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하라고 서복이를 뭐, 어, 동남쪽으로 보내고 한 적도 있지만, 그건 이제 소위 박산이라는 거는 도교의 이상향, 불교의 이제 그 사상이 같이 가미된 그런 산이에요. 그래서 이 중국 사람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동양 사람들은 박산이나 태산을 엄청 신성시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은 반드시 국립공원에 가서 향을 한번 피우고 뭐 고유를 하듯이, 일반 백성들은 옛날에 자기가 뭐 벼슬길에 오르든지 혹은 뭐 과거 시험 보러 가든지 어디 원지에 가면 출필고 반필명이라 반드시 나갈 때는 어른들한테 고하고 반필면 갔다 와서는 어른들한테 내가 다녀왔습니다. 그 얼굴을 보이잖아요. 살아있는 분들한테는 출필고 반필명이지만 돌아가신 선조들한테는 자기 집 뒤에 있는 사당에 가서 어디 가, 출타하기 전에 향 피우고 절하고 가고 갔다 와서는 다녀왔습니다. 그 고하고 그렇게 해왔다고 합니다. 그것이 국가로 봐서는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은 국립공원에 가서 먼저 대통령들 앞에서 혹은 호국 영령들 앞에서 절을 하고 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옛날에 중국의 황제들이 등극을 하면은 뭡니까? 태산에 가서 천지신명한테 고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가는 길목에 다 있는 것이 저기 박산이니까. 그러니까 도교의 사상과 불교의 사상이 어우러져서 사람들은 향로를 왜 만드느냐? 하늘과 천지신명과 사람과 인간과의 매개체가 저 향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박산도 뭐냐면 항상 그런 염원에서 도교나 불교 사상 그런 염원에서 저렇게 만들다가 보니까 저것이 표준이 된 거예요. 우리 백제 금동 대향로도 박산로의 기초를 둔 겁니다. 모든 옛날의 향로는 청나라 이전 때 향로까지는 전부 다 박산로에다 기본을 뒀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는 뭡니까? 거의 춘추 전국시대 물건입니다. 한나라 때도 아니요. 한나라는 유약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녹유, 자연유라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쪽으로 보죠. 청동기 이후에 철기고 철기 이후에 금동이거든.
네.
저 금동은 벌써 틀리는, 저거는 문양이 벌써 단순하잖아요. 그죠? 전체 형태만 고리가 있고 저렇게 있고 위에 새가 뭡니까? 새는 천상과 지상을 하는, 연결하는 매개체이기 때문에 향로에 뚜껑이 있는 거예요. 저때까지는 저걸 구멍을 뚫어서 투각을 만들 기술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너무 어려워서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뚜껑을 벗기고 향을 피운 거예요. 저거는. 이것도 보세요. 금동기가 옛날 거는 저거는 거의 당나라 때 거로 보거든요. 저 기물은 대체로 보면은 우리가 위진남북조 시대 북위가 나중에 동위 서위로 갈리다가 북제 북주로 갈린단 말이에요. 그런 시대 때 거라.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투각하는 기술이 좀 부족해서 그러니까 이제 뚜껑을 열고 하는 거예요. 그 대신 이거보다는 이것이 시대가 훨씬 뒤떨어지는 게 뭐냐. 조각 자체가 보면 이 잘 안 보이죠? 육안으로 보면. 자세히 보면 엄청 정밀하고 아름답습니다. 별 문양이 다 있다니까.
그리고 보주 밑에 뚜껑 옆에 그 돌아간 거라든지 저 영락 고리를 물고 있는 새라든지 밑에 발이 있고 삼종 있잖아요.
삼종, 삼종
삼종 밑에 짐승이 기둥을 물고 있는 그 자세라든지 저거 보세요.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거야. 당나라 기물을 뭐 훔치왔다 그러면 말이 좀 이상하지만 당나라 기물을 요 나라에서 가져와 쓰다가 묻은 거 아닌가.
저기 때문에.
요가 저런 게 저렇게까지.
기술 때문에. 기법 때문에요. 기술 때문에.
예, 그리고 이 죽절문이잖아요. 그죠? 죽절이라 그러면 대나무, 대나무는 남방에 있습니다. 북방에는 없습니다. 그러고 대나무를 숭상하고 매화를 숭상하고 국화를 숭상하거나 다 이 남방이고 유교 전통사회에서 숭상하는 거지. 북방에서 말 달리고 초원에서, 그죠? 그런 유목민들이 저런 대나무에 대한 관념이 없다는 거야. 저게 뭔지도 모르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거기다가 더 내가 이거 당나라 거라고 내가 이 확신을 하는 거는 뭐냐면, 밑에 저 보면은 연판문입니다. 연이판이잖아요. 자시 보세요. 연판인데, 요 나라 사람들이 뭐 연판, 묻어, 요 나라, 요 나라도 불교 있었어요. 요 나라가 탑이 유명합니다. 탑들 불교를 숭상하면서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랬을까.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뚜껑 밑으로 해서 문양 조각을 보면은 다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문양들이에요. 저기.
상조에서 출토가
우리 보니까 어때요? 그냥 보면 향로 같은 생각이 안 들지? 그냥 오리인가 보다 이런 생각 들지? 이원화대가 있어요. 밑에 부분이 있고 위에 지금 뚜껑이 있거든. 오리인데. 오리가 어느 정도 정밀하냐면 오리 혀까지도 저 있잖아요. 그죠? 저거를 소삼채라 합니다. 소삼채. 우리가 오채가 있고 삼채가 있고 투채가 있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어요. 당나라 당삼채가 있고, 그죠? 소삼채는 뭐냐 하면은 색상이 꼭 그렇다고 해서 삼채라고 해서 세 가지 색상만 있는 게 아니고 아주 심플하고 단순한 거예요, 색상이. 어? 그러면서 삼채, 소삼채에는 빨간색이 안 들어갑니다. 음, 빨간색이 없고 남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삼채는 명나라, 청나라 때 좀 유행을 했는데 요거는 명나라 때 소삼채입니다. 압평훈노입니다. 압은 뭐냐? 오리 앞자잖아요. 오리 생잖아요. 내가 저 시험해봐서 향을 피워봤다니까. 저게 뭐냐면 몸통에서 목을 타고 나와요. 오리 입으로 싹 나오는데 정말 물건이에요. 관요입니다. 우리가 흔히 관요를 되게 쉽게 하면 관요, 관요 하는데 관요가 많지 않아요. 일반 사람들 손에 안 넘어온다. 저 내가 왜 관요라고 하냐면 저거는 어기창 퇴적층에서 캔 거예요.